여기 바람 피웠나? 근데 남자가 여기서 잤다고 그랬어요?
<laughs>
십칠.
아,
근데 지금 자꾸 녹화가 되니까.
아니 이렇게 이렇게 산골짜기를 다닌단 말이야? 대단하다, 대단해. 와, 여기 모텔 찾아가라고 해도 못 찾아가겠다. 참. 어떻게 참 이렇게 으슥한 데를 다닐까? 참네. 니네들이 암만 뛰어봐라. 나는 날라다닌다 이것들아. 응? 니네들이 암만 꽁꽁 숨어봐라. 세상에 비밀은 없단다. 자, 거의 다 왔으니까 이제 영상 종료하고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야, 진짜 으슥하네, 으슥해. 대단한 것도. 이런 열정을 갖다가 집안에다 쏟으면 될 텐데 말이야, 개 같은 새끼들. 아무튼 다시 가고 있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했고, 아, 이런 산골짜기를 어떻게 찾아다니는 거냐 진짜 니들은. 자, 도착을 했고 지금 바로 들어가서 협조를 구하겠습니다. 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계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서울에서 왔습니다. 법률사무소 유리에서 왔고요.
아, 예. 멀리 오셨네.
네, 저 명함 먼저 드릴게요.
네.
어, 전 영상이 그 며칠치가 보관돼요?
예. 글쎄요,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하도 용량에 따라서 우리는 움직일 때만 녹화가 되거든요.
음,
감, 예, 움직이면 감지만 뭐가 뭐 벌레가 움직이니까 하여튼 뭐가 움직이면 감지가 되는 거.
감지기. 네. 음,
와, 왜냐면은 계속 녹화하면 며칠 못 해요.
그쵸.
그 그래.
그러면 이 날짜에 영상은 남아있나요, 혹시? 확인만 하고.
네, 오셔요.
네.
다 봤지.
네, 그래서.
저런데도 보니까 우리 뭐 내가 사고 났던 거 요 주차장에서 바- 내가 박았던 거 그거 확인해 보려고 한참 뒤에 해보니까 없더라고.
네네. 네.
그래서 그런 거 있었었거든.
잠시만요. 잠시만요.
일도 않네.
지금 우리가 필요한 날짜는 이날인데 지금 기간이 이러네.
예, 예. 봐봐요. 잠깐 잠깐만 녹화가 되니까 이거 없어지는 거.
네. 아, 하루 차이는 이틀.
그 그니까 며칠 전만 해도 되는데 없잖아.
아, 잠시.
이거는 나온단 말입니다. 이.
네, 확인 눌러주시고요.
잠깐만 잠깐 이거는 나오거든.
구월 달 거 넘어가 주세요. 네, 나 빨간 거 나오는 거 알고 있습니다.
예, 나와요.
네, 구월로 한번 넘어가 주시겠어요?
구월.
아, 이 주 십, 아, 이 주하고도 사 일이네.
예.
십오 일 정도.
내가 그때 보니까 한 보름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
네네. 자, 잠시만요. 자, 다시 한 번만 팔월 날짜로 가주시겠어요?
팔월 십칠.
아,
근데 지금 자꾸 녹화가 되니까 혼자 없네.
우리가 필요한 날짜는 이날인데 지금 기간이 이거네.
예, 예. 봐봐요. 잠깐, 잠깐만요. 지금 제가 자수 녹화가 되니까 이거 없어지는 거.
네. 아, 하루 차이는 이틀.
그, 그니까 며칠 전만 해도 되는데 없잖아.
아, 네, 이건 저희가 많이 보니까 아는데 잠시, 네, 확인 눌러주시고요.
어, 아까. 어, 이거는 나온단 말입니다.
구월 달 거 넘어가 주세요.
잠깐만, 잠깐 이거는 나오거든.
네, 나 빨간 거 나오는 거 알고 있습니다.
예, 나와요.
네, 구월로 한번 넘어가 주시겠어요?
구월.
아, 이 주 십, 아, 이 주하고도 사 일이네.
예.
십오 일 정도.
내가 그때 보니까 한 보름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
네네. 그럼 빨간 게 살아있는, 빨간 게 살아있는 날짜, 죽은 날짜, 나머지 날짜는 죽었고요. 이 주, 이 주하고 사 일이 저장되는 기간이고요. 안타깝게도 하루 이틀 사이로 영상이 지워졌음을 확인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법돌이 국장입니다. 어, 지금 현장에 도착을 해갖고 확인을 했습니다. 확인을 했는데 재생을 할 수가 없어요. 어, 여기 옆에 사장님도 계시지만 확인을 해주셨는데 죽어 있습니다. 하루 이틀 차이로 영상이, 어, 플레이가 되질 않고 있고요. 안타깝게도 증거 보전은 남아있지 않음을, 아, 남아있지 않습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사장님.
뭐 때문에 그러는데?
아, 제가 사건을 다 얘기 못 드리는데.
아니 보니까 여자하고 남자하고 같은 주소던데 뭐 저 나쁜 저 저기 바람 피웠나?
<laughs> 네.
근데 남자가 여기서 잤다고 그랬어요?
<laughs> 아, 제가 사건이 너무 많아갖고 다 말씀 못 드리지만 하여튼 협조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아니 그 남자가 여기서 잤다 그러면 확인이 돼야 되는데 그 영상이 없어서 어떤 거 할 필요도 없고.
<laughs> 아, 예, 그럼요.
어, 어.
아니, 감사합니다.
네.
네, 확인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 이렇게 멀리까지 왔는데 영상이 살아있지가 않아요. 이틀, 하루 이틀 차이예요. 지금 확인한 결과 하루, 하루 반 이틀 사이로 영상이 지워졌음을 확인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기운 빠지네요. 지금 이 야밤에 여기까지 와갖고 확인했는데 오늘 결정문이 나오고 오늘 왔거든요. 바로. 아, 하루 이틀 사이로 지워졌습니다. 아무튼 기운 빠지지만 다시 집으로 복귀하겠습니다. 법돌이 국장 갑니다. 기운이 쫙 빠지네요. 기운이 쫙 빠져. 아, 하루 반 이틀 사이로 영상이 지워지냐. 아, 닌김이 진짜. 아, 돌겠다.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까지 왔는데.
아, 이 사모님 조금만 더 빨리 하시지. 자, 이렇게 우리 회원님들 중에서 증거 보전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망설이다가 어, 정말 하루 이틀 지금처럼 이렇게 하루 이틀 차, 사이로 영상이 지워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선 어, 오늘 이 사건의 당, 당사자분이 망설인지 안 망설인지 저는 그건 모릅니다. 저는 제가 오늘 처음 통화한 거라서 우리 법신이랑 통화했던 분인데 저는 사건이 뭐 어떻게 해서 뭐 진행되고 지금 뭐 이렇게 됐는지를 몰라요. 근데 다만, 다만 저는 지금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드리려고 왔는데 너무 아깝네요. 아, 안타깝습니다. 아휴, 집에 가갖고 집사람한테 소주나 한, 안주나 하나 해달라고 해야 되겠네요. 에휴, 담배나 피우고 가야 되겠습니다. 속상하니까. 에휴. 지금 집에 들어오니까 한 시예요. 그래갖고 집사람하고 지금 이거 한 잔 먹고 있습니다.
나 대답 불어봐요.
아니, 괜찮아. 아들, 아들 떠들어도 돼. 우리 아들은 제가 들어오면 앉아요.
발, 과연 불어.
아, 들어오면 앉아요가 아니고 안, 안 들어오면 앉아인가?
아니, 과연 불어봐.
<laughs> 자, 강원도 갔다 집에 와서 전어에다가 오징어 포장해왔습니다.
난 애니 누나 거야.
맛있게 먹고 내일 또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응.
감사합니다.